안녕하세요. 연제구노인복지관입니다. 한국노인복지관협회에서 지원하여 보드게임을 활용한 치매 예방활동을 하려고 했으나 코로나19로 보드게임 영상으로 대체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보드게임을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배워볼 게임은 펭귄파티입니다. 펭귄파티는 2명에서 6명이 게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게임 구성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카드는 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란색, 보라색 5가지 색 36장이 있습니다. 벌점 토큰은 마이너스 1점과 마이너스 5점이 있습니다. 게임 세팅과 게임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모든 카드를 잘 섞어 똑같이 나눠 가지면 되겠습니다. 5명이 참여할 때에는 한 장이 남는데 첫 번째 카드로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 됩니다. 자신의 차례에 펭귄 카드를 한 장씩 내려놓으면서 피라미드를 쌓아 올리면 됩니다. 첫 번째 줄에는 최대 8장까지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피라미드를 쌓을 때 아래에 놓인 카드와 같은 색상의 펭귄 카드만 놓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. 12장씩 나눠 가지고 자기 차례가 되면 카드를 3개 맞춰 내려놓으면 됩니다. 첫 번째 사람이 한 장 내려놓습니다. 첫 번째 줄에 내려놓을 경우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 전에 배치되어 있는 카드 좌우에 내려놓아야 합니다. 한 칸 띄어서 놓는 것은 안 됩니다. 첫 번째 줄에 2장 이상 놓여 있다면 두 번째 줄에 놓을 수 있는데 같은 색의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파랑, 빨간 카드가 있다면 파랑 또는 빨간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줄은 옆에 내려놓을 필요가 없고 색에 맞춰 띄어서 내려놓아도 됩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줄은 8장까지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5가지 색이 다 나오지 않는다면 색깔을 다 내려놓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. 내 차례에 내려놓을 수 있는 카드가 없다면 카드 수만큼 벌점을 받게 됩니다. 카드 한 장당 마이너스 1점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전체적인 게임이 종료되었을 때 가장 벌점이 적게 얻는 사람이 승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